안녕하세요, 나박이에요. 오늘은 집에서도 에스테틱에서 관리받는 듯한 효과를 낼 수 있는 아이트인 홈케어 MTS 패키지 보여드릴게요. 배우 장희진씨도 소개시켜 주셨던 제품이에요. MTS 스틱, 앰플, 마스크팩, 크림까지 다 들어있어서 MTS 관리부터 진정 회복까지 단계별 풀코스 관리가 가능한 홈케어 패키지예요. 요즘 같은 언택트 시대에 맞춰 집에서 셀프로 집중 케어할 수 있는 MTS 홈케어 패키지예요. 그럼 과정 소개시켜드리면서 제품들 하나하나 보여드려볼게요. 먼저 얘는 MTS 스틱인 S 스틱이에요. 여기에 MTS needle을 꼽아주면 되는데요. 크기별로 세 가지가 있어요. 영 점 일오 밀리미터부터 영 점 이공, 영 점 이오까지. 저는 피부가 조금 민감한 편이어서 가장 얇은 영 점 일오 밀리미터로 골라봤어요. 얘는 일회용이에요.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데요. 미세한 바늘이 여러 개 박혀 있어요. 얘는 여기 윗부분에다가 끼워주면 돼요. 이렇게 전원 버튼을 누르면 얘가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stamping 방식으로 작동을 해요. 저는 MTS 집에서 셀프로 많이 해봤는데 롤러형으로 된 엠티에스들을 사용을 했었거든요. 롤러형보다 피부에 자극이 조금 더 덜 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앰플. 앰플은 개봉을 해서 위에 캡을 씌워줄게요. 이 앰플과 S스틱을 이용해서 MTS 케어를 해주면 돼요. 먼저 앰플을 도포를 해주세요. 먼저 기본적으로 피부에 텐션을 조금 준 상태에서 가볍게 롤링해주면 돼요. 그리고 앰플을 한 번 더 도포를 해줍니다. U존이랑 T존은 stamping 작업을 한 번 더 해줄 거예요.
이제 쿨링 효과가 있는 마스크팩 올려줄 거예요. 아이트인 솔루션 카밍 마스크팩 붙여줬고요. 이 상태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기다려줄게요. 그리고 마지막 단계로 리커버 크림 발라줄게요. 네, 이렇게 오늘은 트렌드레코드에서 배우 장희진 씨가 사용했던 MTS 패키지 소개시켜드렸어요. 지금까지 나박이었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. 안녕, 안녕.